와, 카레 냄새 레전드인데? 와, 맛있겠다. 자가리코. 맛있다. 근데 자가리코를 조금 먹다가 그냥 물만 넣으면 되는 거였나? 맞나? 안 부숴도 됐었나? 너무 맛있어. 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 못 먹었어요. 그래서 다시 가서 먹어야 돼. 언젠간 다시 가겠지. <laughs> 아니에요. 아, 하나도 없던데요? 갔던. 너무 맛있어. 아니, 자가리코 어떻게 부셔? 어떻게 먹는 거지? 맛있다. 일본에선 그만 먹고 싶었는데 한국에서 먹으니 또 색다른데? <laughs> 아, 칼피스 먹어봤죠. 맛있던데.
냠냠냠. 이거 부숴야 되나? 유자 레몬 안 먹어봤어요. 아니, 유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. 아니, 자가리코 너무 맛있는데 그냥 먹어도? 아, 그래요? 오케이. 그럼 물 붓고 올게요. 근데 어느 정도 부어야 되는 거지? 당길 정도로 넣으면 되는 건가? 일단 넣어봐. 넣고 올게요.